알바 중에 쓰레기 비우는데 알바생 하나가
쓰레기는 항상 땡땡씨가 비우네요. 미안하게 시리 좀 남겨놔요.
하길래 제가 제일 계급 낮은 짬찌인데 제가 해야죠 했거든요. 사실 제가 제일 적은 기간이었고 파트타임도 짧았거든요. 근데 그 여자애가 흠칫하고선 뭔가 고민하더니 좀 있다가 되게 조심스럽게 다가와서 조용히 하는 말이
저기 근데 땡땡씨는 짬찌가 아니라 자지 아니에요? <laughs>
하는데 와, 저는 아직 군물이 다 안 빠져서 짬찌란 말이 입에 익었었거든요. 당연히 경력이나 짬이 제일 적다는 의미였는데 그게 여자들한텐 그렇게 들렸었나 봐요. 근데 아무리 친해졌어도 그렇지 걔 입에서 자지라는 말이 나오니까 프로 웃대러인 저도 넘나 당황스럽더라고요. 대혼절할 뻔한 거 참고 설명할까 했는데 설명하면 너무 무안해할 것 같아서 아, <laughs> 그러네요 하고 넘어갔는데 다시 생각해보니 이러면 저만 변태된 거잖아요. 부디 걔가 집에 가서 검색이라도 하고 본 뜻을 알았길 바라요.